영자씨의 부엌은 맛있어. 영자씨의 부엌은 즐거워. 지글지글 보글보글 맛있는 요리. 행복한 영자씨의 부엌. 놀러오세요.
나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건가지를 사셔서 물에다가 잠시 담궈 놓으세요. 한 30분 정도. 그러면 이렇게 누런 물이 나와요. 그 다음에 가위로 이렇게 큰 게 있어요. 이런 거는 좀 잘라 주셔야 해요. 너무 길면 잡수기가 불편하니까 미리 잘라서 이제 삶는 거예요. 한번 살짝. 살짝 삶아야 돼요. 너무 바짝 말르면 나중에 그 음식해도 간이 잘 안 들어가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 포인트는 이 우린 물을 항상 부으세요. 저희가 그 마른 가지를 물에다 불릴 때 얼른 한 두 번 정도 헹구거든요. 그러니까 헹구고 난 다음에 이게 나쁜 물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해서 한번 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푹 담근 가지에다가 뚜껑을 덮고 한 소끔 끓일 거예요. 한 소끔 끓어올리면 불을 끄고 이제 뜸을 들이는 거예요. 그 자기 물에서 이렇게 식을 때까지 불리는 거죠.
아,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지금 막 끓고 있어요. 이렇게. 아유, 잘 삶겼어요. 이렇게 탱글탱글 삶겨져야 돼요. 그리고 이제는 불을 끄시고 뚜껑을 덮고 그냥 기다려 보겠습니다.
식을 때까지.
네, 식을 때까지.
네.
그 안에 열어봐서 많이 불렸으면 꺼내서 이제 손을 보면 돼요. 네, 이렇게 두겠습니다. 자, 가지나물을 저희가 이렇게 불려서 삶았잖아요. 삶아서 이제 식은 다음에 깨끗하게 닦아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가지나물은 지금 제가 다 잘라서 먹기 좋게 했는데 혹시라도 요런 거 이렇게 안 생겼으면 이렇게 또 끊겨야 돼요. 수월하게. 그래야지 안 질겨요.
물은 한번 짜신 거죠, 손으로?
네, 물은 한번 짰어요. 그런데 볶으려면 한 번 더 짜야 돼요.
아,
자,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가지나물을 꼭 짜세요. 이렇게. 가지나물 잘 해놓으면 꼭 소고기 같아요.
맞아요.
그죠? 이렇게 꼭 짜세요. 자, 파를 손질해 보겠습니다. 그냥 이것도 어서 어서 썰어주세요.
이거는 색으로 내는 거라 혹시 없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이제 너무 밋밋해서 조금만 넣을게요. 아주 조금만. 얄팍얄팍. 가지나물의 그 길이와 두께 정도로 써시면 돼요. 마늘을 손질해 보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양념을 해보겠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식용유를, 진간장, 깨소금 해서 이제 조물조물 주물러 볼 거예요. 자, 이렇게 조물조물 해볼게요. 자, 간을 한번 볼까요? 이것도 삶은 거라 사실 가지 그냥 먹어도 돼요. 제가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어때요? 맛있죠? 자, 그런데
음,
나물은 처음에 하는 것보다 조금 간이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조선간장을 국간장 반 스푼만. 다 됐습니다. 이제 불에다가 볶아보겠습니다. 자, 불을 올려보고요. 볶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조물조물한 가지에다가 제가 물을 2스푼만 붓을게요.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잖아요. 아, 왜 아까에 가지가 젖었는데 젖은 가지 짜놓고 양념하고 왜 또 물을 붓나? 그 궁금하지 않으세요?
네, 네.
궁금하시죠? 가지를 삶아서 가지가 갖고 있는 물은 먹어보면 약간 그 건나물에서 나오는 씁쓸한 맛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꼭 짜야 되고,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불에다가 볶으려면 꼭 짜면 양념이 들어가갖고 한 소끔 싹 김을 내야 되는데 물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타요.
타잖아요.
네.
그래서 타지 말라고 양념을 해서 수분을 주기 위해서 이제 한 2스푼 정도 생수를 부어주는 거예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물방울이 뚜껑에 생기고 자작자작한 소리도 들리고. 어때요?
어,
냄새도 나고. 그죠?
네.
네. 아, 냄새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
어때요? 안 타잖아요.
어, 너무, 네.
이렇게 해도. 자, 탈까봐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요. 자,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넣는 게 뭐지요?
들기름.
네, 들기름을 마지막에 넣어주셔야 해요.
네.
응? 이렇게. 들깨향이 싹 나면서 더 맛있는 가지볶음이 돼요. 가지볶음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근을 이렇게 몇 개만 정말 넣어도 상차림을 했을 때 이뻐요. 그죠?
네.
네, 그래서 정말 조금만 신경 써도 상을 탁 펴보면 아, 정말 이거 정성이 들어갔다 안 들어갔다 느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네.
자, 가지나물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다 함께 요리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